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다. <laughs> 사는 게 힘들어요?
아, 네,
인간 또래 힘들다 그러네.
네, 네,
어? 인간같이 형제 또래, 인간 또래 힘들다 그래요.
네,
내 인생이 없는 것 같다 그랬어.
네, 네,
어? 그래서 요즘에 살기 싫죠.
예,
내가 봤을 때는 언니가 이 인간의 덕이 없어서 그래요. 형제간에 부모의 덕에 인간의 덕이 없다 그랬어요.
네,
응? 부모가 있어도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 부모라 그랬어.
네,
형제간도 내가 있어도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랬거든요.
네,
근데 그것만 힘든 게 아닌가. 내가 보니까 금전도 힘들으란 수거든.
네,
언니가 정신적으로 몸이 너무 아프다 그래.
네.
어? 그래서 여기 점사 무료 점사 신청한 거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답답해서요.
답답하면 해결을 하려면은 내가 지금 얘기를 해주잖아. 그죠?
네,
그러면 대답을 잘하면서 이제 못돌에 그런 것도 같이 풀어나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언니가 지금 그렇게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내가 풀어줄 수가 없어. 그지요? 내가 인간하고 형제간 또래, 인간 또래, 부모 또래 이래서 속을 썩는데, 그러면 부모 또래 속을 썩는지 아니면 형제간 또래 속을 썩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그걸 풀어나갈 거 아니야. 그지요?
네, 오빠 때문에요.
아, 왜 오빠가?
저한테 항상 얹혀 있으려고 하는 그게 있어서요.
근데 생활력이 없는 것 같아, 오빠가.
예, 맞아요.
생활력이 없고 의지력이 없어요.
네,
근데 내가 보니까 부모님들도 내가 봤을 때는 다 내려놓은 것 같아. 응?
네.
원래는 부모님이 안 계셔야 되거든.
부모님 다 돌아가셨어요. 네, 다 돌아가셨어요.
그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언니를, 내가 그 오빠가 언니를 내 부모같이 의지를 하는 것 같다 이거야.
네,
동생인 줄은 알지만 오빠가 생각했을 때는 동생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본인을 어떻게 생각해?
네, 네.
엄마나 아빠로 생각한다는 얘기야. 어?
그쵸. 근데 제가 근데 너무 힘드니까요.
응. 근데 오빠가 어디 장애 아닌 장애를 갖고 있으라 그랬는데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생각하는 자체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오빠를 내보내야지.
어디로요?
어떻게든 그렇게 나가서 그냥 앞가림하고 살라고 내보내야지. 언제까지 같이 그렇게 있을 거야? 결혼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안 했어요.
결혼 안 했어요?
네.
결혼 안 하고 오빠만 데리고 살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저요?
응. 본인이 결혼했을 거 아니냐 이거야, 내 말은.
저는 했죠. 네, 네,
그러면 신랑 보기 눈치 보이잖아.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나가려고요.
응.
그냥.
아니 그러면 본인이 신랑하고 안 살고 나가버리려고?
아니요, 이제 신랑하고 따로 나가려고 하는데
응.
올해 그냥 그렇게 해도 되는지 이제 그동안 많이 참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도 되는지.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올 가을에 움직이지, 올 가을에는 쉽게 못 움직일 것 같고 내년 봄에 움직여야 될 것 같아. 미리 준비를 딱 해놓고 오빠도 살 집을 줘야 되잖아.
아, 네, 네,
그러니까 자기네 거를 내년 봄에 딱 옮기는 거를 미리 준비 딱 해놨다 내년 봄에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그러면 신랑하고도 사내 안 사는 소리 나오게 생겼어.
네, 맞아요.
응? 응, 신랑이 자기랑 살기 싫어해. 지금 짜증나니까.
네,
응? 내가 너랑 결혼했지 오빠랑 결혼했냐 이래. 그 자기는 자기대로 스트레스 받을 거 아니야. 그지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봤을 때는 올해는 움직이지 못해요.
네,
그러니까 올해 가을에 준비를 해놨다 내년 봄에 싹 움직여야지.
네.
오빠를 떼어놓을 수 있는 방법이 오빠를 진작 떼어놨어야지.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걸 어떡해.
그러니까 자기한테도 그런 게 자기한테도 자기가 누나 노릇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무슨지 알아요?
네,
응? 그래 자기한테 그렇게 내가 아까 그랬잖아. 자기를 부모 모냥 생각하고 누나 모냥 생각한다고 거꾸로.
네. 근데 많이 다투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가족이니까 어쩔 수 없이 떼어내지 못해서 참고 참고 했는데, 지금 제 시기가 제가 이제 재혼도 하고 하니까 지금은 이제 벗어나도 되는지 아니면,
응, 응. 못 가지 언니가 못 가지 스트레스 받았어. 언니가 내 이렇게 보니까 부모 덕에 인간의 덕이 없고 부모를 빨리 잃으라는 사주고 일부 종사 못해 이부 종사 하라는 사주야.
네,
응? 맞아 틀려요. 응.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응? 그지? 그런데다 요번에 또 실패할 수 없잖아.
네.
오빠 또래 또 실패하면 안 되니까 오빠를 버려 지금은. 오빠 버려도 굶어 죽지 않아. 오빠를 낳아야지. 오빠가 혼자 자수를 성가를 자수 그러니까 혼자 먹고 살 힘을 키워줘야지. 언제까지 데리고 다닐 건데. 응? 자기 마음이 너무 약해서 그래.
음,
독한 데가 없어서 그렇다는 얘기야.
아니,
무슨지 알아요?
네,
그게 남들은 말하기 쉽다 그러지만 본인은 쉽지 않은 결정이야. 이게 내가 보니까.
네.
응? 그래 안 그래요?
이렇게 많이 신경 써주고 도와주려고 해도 이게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안 되지 당연히.
계속해서.
안 된다고. 그러니까 오빠가 혼자 살 수 있게끔 동생이 정리를 해야 돼. 오빠를. 그러니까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으니까 불쌍하니까 오빠랑 의지하면서 오빠를 끌고 가려고 하는데 그건 되지 않는다 그랬어.
이게 방법은 내년에 움직여야 돼.
그럼 네.
올해는 못 움직여, 내가 봤을 때.
왜 그런가요?
올해는 운이 내가 봤을 때는 올해는 내가 움직인다 해도 지금 좀 늦었어. 이제 준비해가면서 내년에 살구멍이 움직여야지. 안 그러면 오빠도 착한 것 같은데 승질이 있어, 울통승질.
네.
그래서 오빠도 화나면 무섭단 말이야. 그러니까 슬리대를 풀어나가려면 올해 준비해서 내년에 나가야 돼.
예. 아, 그럼 그게 그렇게 될까요? 준비를 하고 하면요?
그렇게 될 거야. 준비하면 될 것 같아. 올해 놓지 못하면은 자기가 신랑하고 이혼을 해야 돼. 잘못하면.
네.
응? 신랑이 참을 만큼 많이 참았잖아, 지금. 그지?
네.
그러니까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기가 또 궁금한 거는.
아니, 이제 없어요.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렇게 준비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런다.
네. 네. 그렇게 하면 잘 되는 건지 아니면
응. 그렇게 하면 괜찮아요.
나쁜 일이 생길까 봐요. 조금.
아니, 나쁜 일은 생기지 않고 한 번은 겪어야 되는 일이야.
아, 그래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알았어요. 힘내서 한번 정리를 하셔. 그래야지 살 길이 생긴다고.
아, 근데 제가 이렇게 도와주지 않으면 나 방법이 없는데 제가 희생을 해서라도 그렇게 뿌리쳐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 오빠를 계속 자기가 끌고 다녀야 돼, 그러면. 한 번은 쯤은 이렇게 해야 돼, 정리를. 안 그러면은 계속 끌고 나가야 돼. 그렇게 살 순 없잖아. 그지?
네, 근데 그러면은 오히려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다 달라는 식인데 그래서 그냥 좀 화가 나고 그러죠.
응.
뭐 자기 살 길을 자기가 알아서 찾아야 되는데 나보고 준비를 해달라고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니까 제가
그래도 오빠 살 거를 좀 해놓고, 그렇게 해놓고 오빠 혼자 살 수 있게끔 해놓고 자기가 움직여야지, 그냥은 움직이지 못해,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올해는 아니야. 내년 가야 움직일 수 있다 그랬거든.
근데 그동안도 저한테는 좀 약간 의지하기만 했지 도움 주는 부분은 하나도 없었거든요.
당연히 없지.
너무, 너무 힘들었는데 떨쳐내는 것마저도 내가 희생을 해서 그걸 다 해야 되니까 너무 화가 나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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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가 나도 할 수 없어. 자기가 정리 안 하면 정리가 되지 않아. 그러면 자기는 누군가랑 결혼하지 말고 오빠하고만 살아야 돼. 요번에 정리 못하면은,
저는 그러니까 재혼하면 이게 해결이 될 줄 알았거든요.
안 되지, 당연히.
근데 안 떨어져 나가더라고요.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 괜히 남자만 또 저기 만드는 거야.
음,
그러니까 올해 해서 내년에 해결을 해야 자기도 그렇고 자기 오빠도 그렇고 살 길이 생기지, 안 그러면 살 길이 생기지 않아요.
네. 저는 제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하고 싶은데,
당장은 못해, 내가 봤을 때.
그래요. 그래서,
당장은 되지 않는다 그랬어.
아, 왜 안 될까요? 저는 올해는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올해 정리를 할래도 자기가 늦었어. 진작 정리를 하면서 올 가을에 확 했으면 되는데 지금 정리를 해가면서 내년 봄에 움직여야 된다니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또 어떻게든가 화이팅 해서 잘 정리하셔.
네.
네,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